참 시끌벅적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사순절을 좀 조용하고 엄숙하게 지내고 싶었는데 세상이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그렇죠. 대통령 선거가 온 국민의 마음을 어, 흔들고 지나갔습니다. 온 나라가 이제 편을 가르고 대립하고 경쟁하던 기간들이었습니다. 서로 상대방 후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사람인지, 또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인지를 고발했습니다. 서로 어, 상대방을 뽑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뭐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분명히 서로 정치적인 의견들이 다른 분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신앙적으로 보수적이냐 진보적이냐 하는 것은 이 정치적인 선택에는 별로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그 사람이 평상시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책을 보고 어떤 뉴스를 보느냐 하는 것도 참 중요할 겁니다. 그런데 때로는 또 그 사람의 인간관계나 삶의 자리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 것 같기도 합니다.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평상시 제 주변을 보면 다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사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어, 표를 열어보면 신기한 거죠. 제가 아무리 주변을 봐도 상대편 찍었다는 사람을 볼, 보지를 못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세상의 절반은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 이십 대 대통령 선거는 칠십칠 점 일 퍼센트라는 엄청나게 높은 투표율을 보이면서 온 국민의 관심 속에 치러졌습니다. 겨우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영 점 칠삼 퍼센트의 차이로 대통령이 당선됐어요. 국민의 반은 기뻐했을 것이고 나머지 반은 화가 났을 겁니다. 물론 저도 자연인으로서, 자연인으로서 저의 정치적인 입장과 제 생각이 있지만 그것은 개인적인 이야기니까 접어두기로 하고요. 아, 그동안 온 국민이 너무 정치적으로 좀 과몰입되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한편으로는 이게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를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또 반대하는 세력들과 논쟁하고 대결하면서 뭐 정치나 정책들도 발전하게 되고 그렇게 민주주의가 성숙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동안 열심히 편가르기 하느라고 세상의 절반을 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하는 게 좀 씁쓸합니다. 이젠 우리도 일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누구를 찍었든지 결국 그 사람들도 우리가 함께 섞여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 중에 일부니까요. 싫든 좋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 세상에 절반이나 있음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제는 뭐 새로 뽑힌 대통령이 또 그 집권당이 얼마나 정치를 잘하는지 지켜봐야 하고, 잘하면 칭찬해주고 또 못하면 비판도 하면서 또 새로운 민주주의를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신앙인으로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우리가 대통령을 뽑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지자나 사사를 뽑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통령은 국민의 종이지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누가 뽑히든 이 세상의 권력은 잠시 잠깐뿐입니다. 어떤 정당이 통치하든지 그들이 만드는 세상은 결코 완전할 수 없어요. 아무리 이상적인 지도자가 기가 막힌 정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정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분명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이 땅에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믿는 사람으로서 궁극적으로 바라봐야 할 우리의 지향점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잊어버린 신앙은 자칫하면, 자칫하면 이데올로기에 끌려다니기 쉽고 거짓 선동에 물들기가 쉽습니다. 실제로 많은 교회가 그 길을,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길을 잊어버릴 때 때로는 국가의 나팔수가 되거나 사이비의 헛된 욕망에 끌려다니기도 했습니다. 세상이, 교회가 자꾸 세상의 권력의 도구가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지향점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권력에 굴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권력에 취해서 거기에 안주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나라를 꿈꾸면서 끊임없이 노력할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조금씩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곧 그때, 그때가 언제냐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바로 전 문단을 살펴보면 알 수 있어요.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각 성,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예루살렘을 향한 긴 여행길을 떠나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바로 전 문단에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된다. 그 말씀 전하셨거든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하시던 바로 그때에, 그때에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옵니다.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지금 여길 떠나야 합니다. 헤롯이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가 보통 바리새인 하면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율법만 따지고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죄를 짓는 외식하는 사람들, 가식적인 사람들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있어요. 하지만 사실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그 시대에 바리새인들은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리스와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면서 유대인들이 점점 이방에 물들어가는 거, 헬레니즘 문화에 물들어가는 현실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했던 사람들이에요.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는가? 우리가 율법을 지키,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율법을 더욱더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민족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제사장들도 아니었고 레위 지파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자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보자고 말씀대로 살자고 주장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그야말로 경건 운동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평신도 경건주의를, 경건주의 운동을 한 사람들이에요. 평신도 경건주의 운동. 그래서 그 사람들, 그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와 존경을 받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신앙으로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또 오늘날 현대 유대교도 이 바리새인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계속해서 이 명맥을 유지해 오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말이에요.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책망만, 책망을 받는 일들이 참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경계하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모든 바리새인들이 다 예수님을 반대했던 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중에도 바리새인들이 있었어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으로 니고데모라고 하는 바리새인 우리가 기억할 겁니다. 바리새인이다. 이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그 사람의 전부를 판단하거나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 자체가 선입견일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람 그렇게 단순하지 않거든요. 겉으로는 바리새인인데 경건하게 살자고 하는 사람인데 속으로는 정말 외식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경건하게 살려고 몸부림쳐가면서 열심히 실천하고 예수님 찾아와서 진리가 과연 무엇이냐고 물으면서 진리에 대해 목말라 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 등장하는 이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사실 학자들 사이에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예수님을 걱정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 바리새인의 경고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말하되. 이 여우가 누구예요? 헤롯 왕이에요. 정확하게는 당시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을 다스리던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분봉왕이에요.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그 지역, 그 지역을 관할하던 분봉왕 헤롯 왕이에요. 그 지역의 최고 권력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놓고 그 헤롯 왕을 향해서 저 여우라고 말합니다. 엄청난 도발이에요. 여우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이미지는 간사하고 교활한 짐승이죠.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닌가 봅니다. 여우도, 여우가 이스라엘 지역에서 굉장히 흔한 짐승인데 랍비들은, 유대교 랍비들은 여우를 교활한 짐승의 대명사라고 생각했답니다. 몸집은 작아서 큰 동물한테는 꼼짝 못하는데 또 작은 들쥐 같은 것들을 열심히 잡아먹으면서 그렇게 사는 짐승이죠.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한 짐승이 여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헤롯 안티파스를 향해서 예수님은 여우라고 말합니다. 목숨 걸고 헤롯에게 도발하는 거예요. 헤롯뿐만 아니라 그 앞에 있던 바리새인, 그 말을 전하던 바리새인들도 당황하게 만들어요. 그 여우에게 이 말을 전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들이냐? 헤롯과 만나던 사람이에요. 예, 헤롯에게 예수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던 사람이고 또 예수님에게 그 말을 전했던 사람이에요. 당시의 왕은요, 비록 분봉왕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나 그렇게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원래 바리새인과 헤롯 왕은 그다지 사이가 좋을 수 있는 관계가 아닙니다. 헤롯 왕은 로마의 앞잡이로 로마의 임명을 받고 로마식으로 이 땅을 다스리는, 유대인을 다스리는 그야말로 그 제국주의의 앞잡이 같은 존재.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것에 반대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헤롯이 만나요. 소통을 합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헤롯 왕과 바리새인과의 만남은 사실 이해가 되지 않는 만남이에요. 조합이 이루어질 수 없는 조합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종교적인 성향과 정치적인 성향은 참 영향이 있을 것 같으면서도 현실에서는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 사람들은 헤롯과 성향이 맞는 사람들이에요. 헤롯 안티파스도 또 예수님을 반대하던 바리새인도 똑같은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둘 다 예수님이 빨리 이 갈릴리 지역을 떠나기를 바라는 거였어요. 헤롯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자꾸 많아지고 몰려드는 것들에 대해서 경계하고 불안해했습니다. 반란이 자주 일어났던 특히 이 갈릴리라고 하는 땅에서 사람들이 모인다는 건 굉장히 신경 쓰이는 일이에요. 모이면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요. 바리새인들 역시 그동안 자신을 존경하고 자신을 따르던 그 무리들이 새로운 인물 예수에게 관심이 쏠리는 것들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정반대 지점에 있던 헤롯과 바리새인들이 서로 같은 적을 만나서 한 편을 이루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적이 같으면 잠시 동안은 동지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 적을 몰아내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알아차렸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바리새인과 헤롯을 동시에 조롱하고 있습니다. 너 가서 그 헤롯에게, 그 여우 같은 헤롯에게 이 말 좀 전해봐라. 너 그 사람이랑 잘 통하잖아. 여우 같은 헤롯이나 그 여우에게 말이나 전하는 바리새인이나 둘 다 형편없는 존재들이에요. 예수님이 그 헤롯에게 도발하면서 이런 말을 전하라고 합니다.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운명을 알고 있어요. 이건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선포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어떻게 끝날 것인지를 알고 있어요. 결국은 십자가에서 끝날 것이라는 거. 그런데 그 결말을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과 내일 뭘 해요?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이 제삼 일에 완전해진다고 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일은 단순한 치유 사역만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면서 이런 게 하나님의 나라야 라고 가르치기 위해서 보여주는 샘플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제삼 일이 부활의 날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모든 사역들이 부활을 통해서 완전해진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이냐? 이 세상의 모든 질병과 아픔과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겨내고 완벽한, 완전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부활을 통해서 이제는 죽음까지도 극복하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삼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오늘과 내일과 모레, 부활 그 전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벽하게 임하기 이전에는, 그때까지는 내가 가야 할 길을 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는 말은 선지자는 예루살렘에서 죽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오늘과 내일과 모레 예수님이 갈 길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죽으러 가는 길이에요. 십자가 지러 가는 길입니다. 부활을 위해서는 먼저 죽어야 돼요. 다시 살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죽어야만 다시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은 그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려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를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 가시는 길은 어찌 보면 실패하러 가는 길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승리하길 바라거든요. 가서 저 예루살렘에 가서 저 꼭두각시 헤롯 왕을 몰아내고 진정 정권을 잡고 왕이 되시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승리자가 되기를 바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암탉이 제 새끼를 품듯이 자기의 온 몸을 다해서 내 모든 힘을 다해서 차라리 저 하늘에 있는 독수리가 나를 채갈지언정 내 새끼를 지키겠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거예요. 예수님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과 수모를 당해도 사람들은 오히려 그 죽음을 조롱할 것이라는 걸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조롱하던 이스라엘마저도 마침내는 로마에게 완전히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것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는 그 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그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실패를 향한 길을, 실패가 빤히 보이는 그 길을 걸어가시겠다는 거예요. 분명 지금은 실패예요. 완벽한 패배입니다. 예수님이 졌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더 긴 미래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언젠가는 사람들이 알게 될 겁니다. 언젠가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찬송할 겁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예수님의 진심을 언젠가는 그들이 알게 되리라는 것을 믿기에 예수님은 그 실패를 향한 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아득히 멀어요. 언제 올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고사하고 당장 내년이 어떻게 될지도 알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현실이 더욱 절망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뭐 사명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거 과연 우리가 제대로 사-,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을까요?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얼만큼이나 앞당길 수 있을까요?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지만 늘 제자리인 것 같고 때로는 뒷걸음질 치는 것 같고 세상은 변하지 않는 것 같고 우리는 계속해서 절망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막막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됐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시겠다고 하는 이 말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들에게, 앞이 보이지 않는 이 미래를 향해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앞으로 겪게 될 일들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앞을 기다리는 미래가 어떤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더 어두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힘든 고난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합니다. 오늘과 내일 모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에요. 얼마나 많이 남았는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갈 수 있는 그 시간, 적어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우리가 갈 길을 가야 합니다. 실패했는지 성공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갈 길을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이에요. 너무 욕심 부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되는 거예요. 미리 염려하거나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염려나 두려움이 아니라 지금 오늘과 내일과 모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그 성실함이에요. 이 땅의 작은 권세들에 겁먹지 마세요. 돈 많은 사람들, 권세 잡은 사람들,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 그들의 허세에 겁먹지 마세요. 이 세상에서 자신의 힘을 마음껏 뽐내고 있는 저 여우 같은 무리들에게 주눅들지 마세요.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는 고난이나 실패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그냥 뚜벅뚜벅 갈 길 가는 겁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 내가 가야 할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거창한 사명이 아니며 대단한 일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하루하루 그날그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성실하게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끝까지 가는 사람이 결국은 도달하게 돼 있어요. 저 하나님 나라가 한없이 먼 것 같아도 결국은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것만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향해 걸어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피로 사신 그 나라, 목숨값으로 먼저 지불하신 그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약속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길을 힘차게 걸어나갈 수 있기를 결단하며 함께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